안녕하십니까? 강태혁 부동산입니다. 자, 오늘은 강화읍 외곽 아, 주택 짓기 좋은 토지 하나를 소개해 드립니다. 자, 제가 지금 현장에 나와 있는 이곳은 행정구역이 강화군 강화읍에 위치한 토지고요. 지금 어, 이 토지는 먼저 누구나 취득이 가능한 아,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전체 개요를 좀 살펴보시게 되면 아, 본부지 전하고 도로하고 합쳐서 전체 토지가 약 백사십삼 평이고요. 용도 지역은 농업보호구역입니다. 그리고 공부상 지목은 답인데 현황을 와서 보시게 되면 자, 경계 측량이 모두 완료가 돼 있고요. 마을 버스길하고 어, 단지 내 도로, 양쪽 도로가 두 군데 접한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두에 제가 취득이 가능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여기서 이제 의문사항이 생기시겠죠. 자, 이 토지는 최근에 주인분이 아, 개발행위 허가를 받아서 주택을 지으려고 아, 형질 변경, 어, 개발행위 허가를 아, 득한 토지입니다. 그래서 아, 일반인 누구나 취득이 가능하고요. 심지어 법인도 취득이 가능한 아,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주택 부지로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만한 토지인데, 자, 지금 보시게 되면 아, 근처에 이렇게 멋진 전원주택들이나 세컨하우스가 들어와 있고요. 아, 그리고 저쪽에는 아, 체류형 쉼터가 지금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강화대교에서 해안도로를 통해서 자동차로 십 분 정도의 거리에 위치하는 토지고요. 접근성이 아주 좋습니다. 일단 도로가 이쪽에 마을 버스길도 하나 접해져 있고, 자, 단지 내 도로도 이렇게 접해져 있는 토지고요. 자, 건축 개발행위 허가가 났으니까 이 토지는 일단 농지인데 개발행위 허가를 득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주택을 지실 분들은 용도 명, 건축주 명의 변경을 통해서 앞에 보시는 집들처럼 바로 건축이 가능하고요. 나는 주택을 바로 짓지 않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주말 농장을 쓰셔도 좋고, 그리고 농막을 놓고 쓰셔도 좋고요. 또 근생부지, 일종 근생사무소도 가능한 토지입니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버스길하고, 어, 양질의 흙으로 매립이 돼서 어, 높이가 똑같습니다. 그래서 건축을 하실 때 별도의 매립을 안 하셔도 좋고요. 자, 이쪽 보이시죠? 자, 이쪽 옆에가 마치 저수지처럼 보이는데 앞쪽 논입니다. 자, 이쪽 이런 형태로 남향으로 이제 주택을 지으실 수도 있고, 자, 안쪽으로 조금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 보이시죠? 가운데 이렇게 경계가 아주 명확하게 딱 표시가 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자, 올해는 하지 감자를 좀 심으셨네요. 자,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자, 농사를 지으셔도 주말 농장 체험 농장으로, 주말 체험 농장으로 사용을 하셔도 좋을 만한 아, 그런 토지입니다. 자, 주택을 짓게 되면 이쪽이 이제 남쪽 방향이고요. 자, 지금 저녁 시간인데 아, 해가 서쪽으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자, 주변이 막힘이 없이 탁 트여 있는 아주 공기 맑고 조용한 곳이고요. 자, 오늘 아주 착한 가격입니다. 아, 주인분들이 전에 주택을 지려고 구입을 하셨던 토지인데 아, 개인적인 사정으로 아, 급매가로 처리하는 그런 토지로 보시면 되겠고, 자, 이쪽으로 와서 보시게 되면은 자, 이쪽 주택 단지 내 진입도로가 굉장히 넓습니다. 거의 뭐 버스길 정도 넓이가 되고요. 자, 이 도로 밑에는 상수도, 하수도가 모두 매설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강화읍 외곽에 위치한 아, 강화읍 외곽에 위치한 토지고요. 아주 자그마한 평수로 아, 저렴한 가격입니다. 자, 주택을 짓거나 농막부지로 사용하실 분들께 적극 추천해드리는 아, 강화읍에 위치한 토지를 소개해드렸습니다.